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태복음 14장 41절 말씀을 열겠습니다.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사막의 먼지 폭풍은 치명적으로 우리의 시야를 가리게 됩니다. 그런 먼지 폭풍을 만날 때마다 우리는 종종 길가에 차를 멈춰 세워두는 것이 최선의 방책이 될 수 있습니다. 사탄의 기만은 의심의 먼지 폭풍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사탄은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깨려고 의심을 사용했습니다. 창세기 3장 1절 말씀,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사탄의 질문은 의심을 유발하려는 의도였습니다. 그의 전략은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사탄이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하나님의 진리의 의문을 품고 하나님의 교회 조직에 회의적이 되게 우리를 속일 수 있다면 우리가 영적 절망의 길 위에 있다는 것을 그는 알고 있습니다. 21세기 사상의 보증은 열린 마음에 있습니다. 분명 조사받는 때, 질문의 때 마음을 공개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또한 마음을 닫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그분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도 압니다. 성경의 안식일에 대한 그분의 기별을 받아들입니다. 그분의 교회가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이런 위대한 영원한 진리를 안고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 의아해하면서 매일 아침 깨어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확신을 매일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의사였던 누가는 누가복음 1장 3절에 디오빌로에게 편지를 쓸 때 그 배운 바의 확실함을 알게 하기를 열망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의심이 든다면 우리는 불확실해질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의문으로 뭉쳐 있다면 우리는 회의적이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얻지는 못할 것입니다. 여러 가지 주요 질문에 대한 충분한 믿을 만한 근거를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엘렌 화이트는 가려 뽑은 기별 2권 166쪽에 교회를 떠나면서 자신의 의문들을 털어놓았던 한 인물에게 이렇게 답장했습니다.
그대는 듣기를 거부하였습니다. 의혹과 불평과 불신의 속삭임에는 전염성이 있습니다. 만일 내가 자신의 정신을 더러운 시냇물의 수로가 되게 하거나 사탄의 샘에서 흘러나오는 탁하고 더러운 물의 통로가 되게 한다면 부정한 것들이 내 마음속에 머물러 오염시키게 될 것입니다. 만약 사탄의 암시들이 그대에게 팥죽 한 그릇, 곧 주님의 원수와 교제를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팔게 할 정도로 영향력이 있다면 그대의 유혹과 의심에 대하여 아무것도 듣고 싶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대가 말을 삼가해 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을 때에 그대가 한 말들을 옮기는 사람들의 주위 환경에는 악한 기운으로 가득 찰 것이기 때문에 그대는 다른 사람들까지도 전염시키게 될 것입니다. 마귀의 의심 폭풍은 오로지 영원한 파멸로 이끌 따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진리로 우리의 영혼을 흠뻑 적셔야 합니다. 우리의 가슴을 진리에 안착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분의 진리가 종국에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불신과 회의와 의심의 풍조에 단 한 자리도 내어주지 않고 배운 바 진리의 확신 가운데 더욱 단단하게 안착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